Pom-poms and the wildest company rally you ever saw.
오늘은 펀 경영으로 유명한 사우스웨스트의 허브 켈러허 전 회장과 스티븐스 항공사 전 회장인 컬트 허월드 간에 벌어졌던 세계의 팔씨름 대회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팔씨름 대회는 기원전 이천 년경의 고대 이집트 무덤의 그림에서도 발견되었듯이 오랜 역사를 가진 시합입니다. 된 팔씨름이 처음으로 조직화된 경기로 정착한 것은 천구백오십이 년 미국 캘리포니아 페탈루마의 한 사롱에서 개최된 시합이었습니다. 이 시합이 점점 커져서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장소를 페탈루마의 큰 강당으로 옮겼는데, 이것이 바로 세계 팔씨름 챔피언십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이십일 미국 댈러스에 있는 댈러스 스포테토리엄 레슬링 체육관인 이곳에 미국의 내노라는 방송사와 신문사 기자들이 모두 속속 몰려들었습니다. 달라스의 결전이라고 불리는 팔씨름 대회를 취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시합에서 한치 양보도 없는 치열한 경쟁을 벌린 양당사자는 허브 켈러허 사우스웨스트 항공사 회장과 컬트 허월드 스티븐스 항공사 회장입니다. 이 시합이 열리게 된 계기가 흥미롭습니다. 발단은 사우스웨스트 항공사가 Just Plain Smart라는 광고 문구를 사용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Southwest Airlines, just plain smart.
이에 이미 이와 유사한 Plain Smart라는 슬로건을 사용하고 있던 스티븐슨 항공사가 곧바로 상표권을 주장하며 제동을 걸고 나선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흔히 있는 일로 치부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회사는 이 와중에 퍼니지먼트를 논란의 해결사로 등장시키면서 상황은 급반전합니다. 두 회사는 논쟁 끝에 법적 소송 대신 두 회사 오너가 팔씨름 시합을 해서 이긴 쪽이 광고 문구 사용 권한을 갖기로 합의를 한 것입니다. 세계의 팔씨름 대회 결과는 모두가 예측한 대로 컬트의 싱거운 승리로 끝났습니다. 육십일 세의 허브 회장은 삼십칠 세의 컬트의 손을 들어 패배를 인정하고 승리를 축하합니다. 컬트 회장도 사우스웨스트 항공이 Just Plain Smart라는 홍보 문구를 사용하도록 허락하면서 통큰 양보를 합니다. 또한 양사는 즉석에서 만 오천 달러를 자선사업에 기부하고 세계의 대결은 화합의 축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시합이 끝나자 당시 조지부시 미국 대통령까지 허브 켈러허 회장에게 축하 편지까지 보냈다고 합니다. 조지부시가 보낸 편지의 내용은 친애하는 허브, 정말 기가 막힌 비행기군요. 당신이 커트 허월드와 한 팔씨름 시합은 모두가 윈윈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녁 뉴스를 보는 심각한 시청자들에게 아주 재미있는 위안거리가 됐습니다. 당신의 패배를 축하하며 그리고 근성하시기를 바라며. 그런데 이 시합을 통한 사우스웨스트는 펀 경영에 대해 알리게 됐고 엄청난 홍보 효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It all began with three planes and a dozen flight attendants in hot pants.
이 사건에서 보듯이 기막힌 사우스웨스트의 펀 문화는 여러 일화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Now, twenty years later, Southwest has more than a hundred planes, three million passengers, never had a layoff, never had a major accident, and it does something most other airlines don't do anymore.
유머 있는 사람들이 일도 잘한다는 회사의 신념은 사내 문화에도 반영되었습니다.
담배를 피우실 승객은 비행기 날개 위에 마련된 테라스를 이용해 주십시오. 그곳에는 지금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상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비행기는 방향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목적지에는 매우 빨리 도착할 것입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의 비행기에서는 이렇게 엉뚱한 안내방송이 자주 흘러나옵니다. 이뿐 아니라 기내 방송을 랩으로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This is flight three seven two on S W A. The flight attendants on board serving you today. Teresa in the middle, David in the back. My name is David, and I'm here to tell you that shortly after takeoff, first things first.
사우스웨스트의 창업자인 허브 켈러가 주도한 펀 경영 때문입니다.
For a businessman to have breakfast in Dallas, lunch in Houston, an afternoon meeting in Austin, and be back home for supper.
본래 변호사였던 켈러는 당시 자신의 고객이자 사업가였던 롤리 킹과 함께 천구백칠십일 년에 사우스웨스트 항공을 창업합니다.
They also get the lowest fares in the industry.
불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초저가 비행기로 텍사스주 주요 도시를 연결하겠다는 아이디어를 갖고 새로운 도전에 나선 것입니다.
To nearly every market, there are one-way fares for just nineteen dollars. When Southwest's first flight finally got off the ground, there was a hundred forty-eight dollars in the bank and a need to get people's attention.
천구백팔십일 년 최고 경영자에 올라 이천일 년 물러날 때까지 펀 경영이 켈러의 트레이드마크였습니다. 펀 경영은 직원을 왕으로 모시는 사우스웨스트의 독특한 기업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켈러는 회사가 직원들을 왕처럼 모셔야 직원들이 고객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지론을 강조해왔습니다.
With four planes and an idea, Southwest would not only change the industry, it would change the state of Texas.
이 덕분에 사우스웨스트 직원들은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출근합니다. 덕분에 사우스웨스트는 일과 재미가 동시에 가능한 직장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고객들도 펀 경영의 즐거움을 누렸습니다.
Struck first, implying that Southwest passengers were embarrassed to be seen flying on a chintzy airline.
사우스웨스트는 승무원이 불필요한 서비스를 줄이는 대신 기내에서 재미있는 이벤트를 벌리는 파격을 통해 비용 절감과 고객 만족을 함께 이뤄낸 것입니다.
America West Airlines asks, why are these passengers covering up for their airline? Herb countered with this. If you're embarrassed to fly the airline with the fewest customer complaints in the country, Southwest will give you this bag.
고작 비행기 세 대로 시작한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이와 같은 켈러의 펀 경영과 함께 저가와 편리성을 동시에 만족시킨 혁신적인 항공사 경영 전략 덕분으로 창업 이후 삼십 년이 넘게 흑자를 유지하는 우량 기업으로 키워졌습니다.
If, on the other hand, Southwest is your kind of airline, we'll still give you this bag. For all the money you'll save flying with us. The competition
이천일 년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난 그는 이천십구 년 팔십칠 세의 나이로 숨을 거둘 때까지 사우스웨스트의 명예회장으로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하였습니다.